보통 아버지가 좋아하시지 않나. 우리 아빠는 캠핑 좋아하는지 모르겠고 그냥 산을 좋아하는 듯. 산에서 막 우리 성묘하러 갔을 때 앞에 막 걸어가는데 땅에서 뭐 주워가지고 막 툭툭 턴 다음에 막 와그작 씹어먹는 거야. 그래서 아빠 뭐해? 막 이러면서 대추를 땅에서 주워서 먹어. 상남자야. 아니 그리고 막 아 진짜 아, 상처가 나잖아? 그러면 아빠한테 보여주면 안 돼. 아빠는 상처를 그러니까 열어보려고 해. 이거 어떻게 상처가 났나. 상처를 이렇게 벌려. 그리고 막 후벼 파. 아이 가만히 있어봐. 이렇게 해야 낫는 거야. 막 이러면서 아빠한테 상처 그래서 절대 보여주지 않아. 시로 하늘땅 대댄지 뭐였냐고? <laughs> 아니 무슨 뭐 이상한 이상한 말 개 많아. 엎어라 뒤집어라는 너무 말이 좀 어렵지 않아? 대댄지 이거는 뭔가 좀 이상하고 난 그냥 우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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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다리 아래 이렇게 했는데. 아 왜요? 일본어로 됐어. 일본어로 했는데요? 우에가 위에고 몰라요. 아무튼 요즘 애들은 안 하지 않나? 요즘 애들 다 가위가위보로 할 듯? 우에 시다리가 뭔디? 아니 그 이렇게 손바닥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 편 나눌 때 그냥 편 나눠서 뭘 해본 적이 없다. 옛날에는 했는데 최근에는 친구가 없어서 그런가? 우리 회사 사람.